안녕하세요. 고시원에 사는 타리입니다. 자, 오늘은 직장인, 사회초년생들에게 할 수 있는 현실적인 조언에 대해서 솔직 담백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제 4년제를 나와서 취업을 대부분 하잖아요. 근데 후배들을 보면 굉장히 눈이 높아요. 무조건 이름 들어본 기업, 대기업, 중견 이상을 가려고 하는데, 물론 한 번에 합격하면 너무 좋죠. 운도 좋을 거고 그만큼 실력도 좋을 거고 스펙도 좋을 거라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현실이 녹록치 않습니다. 지금 2023년이 밝아서 경기 침체를 앞두고 있고 계속적으로 시장 사이클은 어렵고 반도체 또한 지금 하향 사이클을 타고 있고 굉장히 어려운 시점에 놓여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은 일단은 첫 번째로 조급해하지 말고 작은 회사도 좋으니까 일단 직무를 좀 경험하면서 이직을 준비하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처음부터 물론 좋은 회사 가고 대기업 가서 적응 잘해서 뭐 쭉 성공할 수도 있지만 현실이 그렇지 못해요. 현실이 정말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본인이 추구하는 산업 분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적응을 해서 뭐 2년, 3년 정도 채웠다가 이직을 해서 또 더 좋은 곳으로, 또 더 좋은 곳으로 이렇게 좀 발전할 수 있는 스텝을 밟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나 라는 그런 현실적인 조언 해보고요. 사실 또 여기서 이제 두 번째는 다 거기서 거기에요. 뭐 대기업에 들어가든 중견기업에 들어가든 뭐 연봉도 사실 뭐 그렇게 큰 차이 없어요. 큰 차이 없고 워라밸을 중시하느냐 아니면 회사의 문화를 중시하느냐 네임밸류를 중시하느냐 뭐 어떤 뭐 고액 연봉을 중시하느냐 뭐 돈을 따라가느냐 뭐 이런 건데, 사실 본인이 거기서 어떻게 자기 개발을 하고 어떻게 잘 적응하냐가 중요하지 뭐 가장 좋은 회사 들어간다고 해서 뭐 무조건 인생이 피는 거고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네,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꼭 그런 뭐 top tier급의 회사를 가려고 생각을 하면서 발악을 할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돈도 여러분들이 뭐 요즘 아파트 값이 10억이 넘어가는 그런 시대잖아요. 서울, 뭐 경기도도 그렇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10억을 모으려면 뭐 한 달에 100만 원씩 저축을 해서 몇 년을 모아야 될까요? 최소 10년은 모아야 됩니다. 10년 뒤면 40살 훌쩍 넘어가는데 언제 집 삽니까? 현금을 모으기보단 펀드, 뭐 주식, 코인 이런 부분을 추천을 드릴게요. 물론 공부하지 않고 그냥 막무가내로 무조건 주식이나 코인 하라는 게 아니에요. 공부를 하시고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렵다면은 국내 주식 혹은 나스닥 해외 주식 우량주들만이라도 그냥 월급날마다 100만 원, 150만 원씩 꾸준히 사 모으세요. 그러면 5년 뒤, 10년 뒤 여러분들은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꼭 반드시 현금보다는, 현금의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우하향하지만 주식이나 코인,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주식이나 코인은 우량주, 코인 중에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정도, 그 외에 알트코인 몇 가지 정도만 생각하는 거고, 국내 주식은 또 마찬가지죠. 잡주 말고 우량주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꾸준히 투자를 해가지고 가져가신다면 충분히 현금보다는 더 좋은 수익률 내서 눈덩이를 더 키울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여러분들이 꼭 사회에 나가셔서 돈에 대해서도 꼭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